안녕하십니까. 이홍종TV 이홍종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많이 눌러주세요. 자율구독료 계좌번호를 올렸습니다. 인왕산TV 이홍종TV를 제가 시간 절약상 대담하는 프로그램은 제 얼굴이 나오는, 제 얼굴과 초청자의 얼굴이 나오는 걸 하고, 제가 혼자 하는 것은 제 얼굴을 넣지 않고 목소리만 넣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시간을 절약하고 빨리빨리 올리기 위해서요. 그래서 이게 첫 번째 것입니다. 인왕산TV 이홍종. 이거 국제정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최근에 논란이 되고 있는 쿼드입니다. 쿼드. 오늘의 주제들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중국의 팽창주의 막는 쿼드. 미국, 호주, 인도 그리고 일본이 참가했죠. 쿼드에 참가하지 못한 한국은 미중 갈등이 격해지는 상황에서 소외되는 것이 아닌지, 신애치슨 라인이 부활하는 것이 아닌지. 제 사진을 여기 좀 바꿔봤습니다. 제 약력입니다. 책은 지금 교보문고에서 살 수 있는 책은 비교문화연구, 국제기구와 글로벌 거버넌스, 글로벌라이제이션의 행복학 등입니다. 먼저 쿼드가 뭔지 네이버에서 찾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모르실까봐, 쿼드라는 것은 우선 넷이란, 네, 사자, 넷이란 뜻이죠. 나중에 얘기했죠. 펜타는 다섯이란 뜻입니다. 여러분, 미국 국방부를 펜타곤이라고 그러죠. 왜 그럴까요? 미국 국방부를 펜타곤이라고 그러는데 그거는 미국 국방부 건물이 오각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인 거죠. 그러니까 쿼드라는 것은 미국, 인도, 일본, 호주 4개 국가가 참여하는 비공식 안보회의체다. 이것이 이제 강경화 장관은 이것이 안보체로 발전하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미국에서는 또 이것이 안보 협의체로 안보 협의체, 나토 같이 발전할 것이다. 그런 다른 의견을 갖고 있죠. 그렇지만 하여튼 우리나라가 지금 북한, 중국에 의해서 군사적 위협을 받고 있고, 우리가 북한이나 중국이 핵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중국을 뭐랄까요?
견제하는 이런 것에 가입해야 되는 것이죠. 한번 읽어볼까요? 인도 태평양 전략의 당사자인 미국, 인도, 일본, 호주 등이 참여하고 있는 비공식 안보 협의체로 미국, 일본, 인도는 매년 말라바르 합동 해상훈련을 실시하고 있다. 이 훈련은 미국, 인도 주도로 1992년부터 시작돼 주로 인도양이나 아라비아 등에서 열고 있으며 2015년부터는 일본도 참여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안보 협의체로 발전하느냐 안 하느냐는 것은 합동 훈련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나라 문제가 지금 이 쿼드나 쿼드 플러스에 참여하지 않고 있는 것도 문제지만 실질적으로는 훈련에 참석 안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한미 동맹이 실질적 그런 얘기를 해요. 한미 동맹이 실질적으로 작용하려면 훈련을 해야 되는데 훈련을 안 하면 동맹의 군사적 성격, 실질적 성격이 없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죠. 2015년부터는 일본도 참여하고 있다. 2017년 벵골만에서 실시된 연합훈련의 경우 미국과 인도는 항공모함을 파견했고 일본은 항공모함급으로 불리는 대형 호위함 이즈모를 참가시킨 바 있다. 그러니까 일본은 물론이고 인도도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참여한 것이죠. 그리고 호주, 미국, 인도, 호주, 일본이 참가한 것입니다. 스티브 비건 미 국무부 부장관이 2020년 8월 31일 화상으로 열린 미국 인도 전략적 파트너십 모임에서 쿼드를 나토, 북대서양 조약기구와 같은 다자 안보 동맹으로 공식 기구화하겠다는 뜻을 밝혔다. 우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북한이나 중국에서 안보 위협을 받고 있기 때문에, 특히 북한이 핵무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한미 동맹을 북대서양 조약기구 또는 미일 동맹 성격으로 높여야 됩니다. 격상을 시켜야 됩니다. 그렇죠? 여기에 한국, 베트남, 뉴질랜드 등 주변국 참여를 통한 기구 확대 강화 방침, 쿼드 플러스, 그러니까 쿼드가 네 나라인데 플러스에서 세 나라를 더 한국, 베트남, 뉴질랜드를 합치자 내비치면서 주목을 받은 바 있다. 이렇게 됩니다. 다음은 이제 제가 신문기사를 좀 정리하고 수정 보완해서 강의안을 마련했습니다. 지난 10월 7일 국회 외교통일위원회에서 열린 외교부 국정감사에서는 코리아 패싱 논란이 불거졌다. 당초 이날 방문하기로 했던 미국 폼페이오 국무장관의 방한이 연기되었기 때문이다. 공식적인 이유는 트럼프 대통령의 코로나19 확진 판정에 따라 내각 장관 서열 1위인 폼페이오 장관이 해외에 나와 있는 것이 어렵다는 것이다. 폼페이오 장관이 강경화 장관에게도 취소 다음 날 전화를 걸어 양해를 구하고 다시 대면 날짜를 잡기로 했다. 이건 뭐 제가 보는 외교적인 형식적인 거라고 봅니다. 그렇죠? 근데 실질적으로 왜 안 왔느냐? 그게 문제죠. 그러나 10월 6일 일본에서 열린 미국, 호주, 인도, 일본 이른바 쿼드 외교 장관 회의는 예정대로 참석하면서 미국 외교에서 한국의 중요성이 떨어진 것이 아니냐는 불안감을 키워. 이 쿼드 회의하는 장면입니다. 이게 이제 실국장급에서 장관급으로 올리자 뭐 그런 거 있고, 여기 장관이 참여하고 그것이 정기적으로 하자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빨리 쿼드 플러스에 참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강경화 외교부 장관이 9월 25일 미국 비영리 재단 아시아 소사이어티가 주최한 화상 세미나에서 다니엘 러셀 전 국무부 동아태 차관보가 쿼드 가입 의사를 묻자 다른 국가들의 이익을 자동으로 배제하는 어떤 것도 좋은 아이디어가 아니라고 생각한다고 말한 것에 대한 불만을 은연중 드러낸 것이란 해석도 나왔다. 다른 국가들의 이익을 자동적으로 배제하는 어떤 것도 좋은 아이디어가 아니라고 생각한다. 이게 즉 강경화 장군이 이런 말을 하면 될까 생각해요. 다른 국가, 중국을 뭐 압박하기 위해서, 중국을 봉쇄하기 위해서 다른 나라들이 그렇게 둘러싸갖고 어떤 모임을 가지면 되느냐 이렇게 얘기한 것인데, 그것이 뭐 중국하고 북한, 특히 중국이 군사적으로 남중국해라든가 해서 분쟁을 일으키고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니까 그것을 견제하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는 안보에서 미국에 줄을 쓸 것이냐 중국에 줄을 쓸 것인가를 확실히 해야 되니까요. 그렇죠? 이거는 참 강경화 장관이 그 통역하는 사람 출신인데 정식 외교관 출신이 아니고 최근에 많은 청와대 안보회의에서도 배제되고 패싱되고 그런 게 있었죠. 걱정입니다. 강경화 장관은 쿼드가 집단 안보 체제로 간다는 것 역시 섣부른 판단이다. 미국도 쿼드 플러스를 공식적으로 한국에 제안한 바가 없다고 반박했다. 쿼드가 집단 안보 체제로 갈 것 같다는 얘기를 제가 먼저 말씀드렸죠. 그리고 쿼드가 집단 안보 체제로 간다는 것도 섣부른 판단이다라고 얘기하는 것보다는 쿼드가 오히려 우리가 북한하고 중국하고의 그런 것을 방어하기 위해서, 막기 위해서, 뭐 좋게 해결하기 위해서 집단 안보 체제로 가려고 우리가 적극 협조하고 참여해야죠. 미국도 쿼드 플러스를 공식적으로 한국에 제안한 바가 없다고 반박했다. 뭐 한국이 적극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적극적으로 얘기 안 했겠죠. 우리가 오히려 적극적으로 참여하겠다. 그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야당은 미중 갈등이 격해지는 상황에서 한국이 소외되는 것이 아니냐는 공세를 펼쳤다. 신 애치슨 라인이 부활하는 것이 아니라는 지적이 나왔다. 애치슨 라인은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1950년 당시 미국의 국무장관이었던 디 애치슨이 미국의 아시아 지역 방위선을 한반도를 빼고 일본으로 낮춘 것으로 이 때문에 한국이 미국 방위선에 빠지며 한반도의 6.25 전쟁이 발생했다는 주장의 근거로 인용된다. 그러니까 물론 한국 전쟁, 6.25 전쟁, 무슨 6.25 전쟁이라는 말을 많이 쓰죠. 6.25 전쟁이 일어난 이유는 이거보다 더 큰 이유가 있었죠. 그러니까 뭐 북한의 김일성이 소련과 항의하고 중국과 상의해서 남침을 한 것이죠. 그때 이 북한과 중국과 소련이 애치슨 라인을 보니까 미국이 한국 북한 남침을 하더라도 미국이 즉각적인 개입을 안 할 것이다 라고 오판을 했기 때문에 한 것이죠. 물론 다른 오판도 있습니다. 뭐 한국에서 뭐 봉기가 일어나서 자기들을 환영할 것이다 뭐 이런 오판도 했었고 그랬지만 하여튼 뭐 우리 6.25 전쟁의 한 원인이 됐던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애치슨 라인이라는 것이 1950년에 문제가 되는데 지금의 2020년에 그 쿼드라는 것은 새로운 애치슨 라인이 될 수도 있다. 우리가 빨리 쿼드 플러스에 가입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애치슨 라인 그림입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945년 직후 미소 갈등과 2020 현재 미중 갈등, 이게 제가 비교해 놨습니다. 1945년 직후의 미소 갈등과 2020년 현재 미중 갈등은 틀립니다. 그때는 1945년 직후 그 상당 기간 동안 미소 갈등이라는 건 군사적으로 경제적으로 냉전을 하고 혈전을 하고 진짜 엄청 싸웠죠. 피를 흘리면서 싸우고 베트남 전쟁까지 하고 그랬었어요. 근데 2020년 현재는 미중 갈등이라는 것은 좀 틀립니다. 뭐 서로 뭐 패권 전쟁을 하고 뭐 무역 전쟁을 하고 금융 전쟁을 하고 군사적인 충돌 위협이 있고 그렇지만 지금은 다르다는 이유가 뭐냐면 2020년 현재는 interdependence 합니다. 상호 의존하고 globalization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최근에 어떤 유튜버가 그런 얘기를 해요. 세계 평화를 하려면 중국 공산당이 없어져야 된다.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그러니까 그거를 중국 공산당이 잘못하는 것을 고쳐야 되고 바꿔야 된다 이렇게 했지만 중국 공산당이 없어져야 세계 평화가 온다. 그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좀 오버라고 생각합니다. 중국 공산당이라는 것도 인정하고 중국 공산당이 사회주의, 실패한 사회주의 정책을 포기하고 자본주의적인 정책, 시장경제 정책을 많이 취하고 또 세계적으로 협력을 하고 협력을 하겠다 그랬죠. 그래서 WTO 세계무역기구에 참여했죠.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틀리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제 인터넷이 발달되고 유튜브 발달되고 이러면 이걸 populist적으로 이렇게 극단적으로 설명하는 게 많은데 그런 1940년 45년 직후와 2020년 현재가 그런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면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의 대외정책은 어떻게 되느냐? 한국은 되게 잘 살게 됐죠. 이렇게 잘 살 줄 몰랐다 그럽니다. 그 이유가 우리가 왜 잘 살게 됐습니까? 무역을 잘해서 잘 살게 된 겁니다. 그렇죠? 우리나라가 경제 수준은 12, 12, 12 정도 되면 무역 수준은 한 8, 9위 될 거예요. 무역으로, 국제통상으로 이렇게 잘 살게 된 거죠. 그렇죠? 조그만 나라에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경제적으로 친중도 하고 친일본도 하고 친미도 해야 되고 다 해야 됩니다. 그렇죠? 뭐 경제에서도 어떤 priority를 정할 땐 정할 수밖에 없지만 뭐 다변화시키고 우리가 얼마든지 우리의 이익이 되는 뭐 아메리카 퍼스트에도 욕먹는데 코리아 퍼스트를 Korea first 해갖고 우리가 열심히 우리나라를 대외적인 배타적인 아니면서 우리 경제를 발전시켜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대외무역으로서. 그렇죠? 일본 사람들은 일본 가보신 분 많죠. 일본에는 외국차가 없습니다. 뭐 그래서 한국차만 사라. 그건 뭐 잘못된 얘기죠. 우리가 그렇게 우리의 자동차도 열심히 사주고 뭐 외국차도 사주고 그래야 되겠죠. 제 말뜻은 무슨지 아시겠어요? 근데 경제하고 안보는 틀립니다. 그렇죠? 우리가 왜 그럼 안보도 다른 나라 협력해갖고 잘 살면 되는데 우리가 왜 안보는 선택, 미국 친미 뭐랄까 미국을 선택해야 되는 거냐면 그거는 북한의 핵무기와 중국의 핵무기라고 볼 수도 있죠. 중국이란 나라, 그렇죠? 근데 중국이란 나라가 그 북한의 핵무기, 북한을 도와주면서 우리의 그 안보에 위협을 주니까 우리가 그거를 막기 위해서는 우리가 중요할 때는 경제는 뭐 친미, 친중 다 해야 되지만 안보의 문제에서는 마지막 순간에 미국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게 현실입니다. 그것이 뭐 핵무기를 방어하는 문제에서도 그렇고 현대전에 보면 제가 공군장교 출신인데 그 정보라든가 그 통신이라든가 그런 것에서 우리가 미국에 의존하는 게 무지 큽니다. 박근혜 정부가 친중 정권이라고 그래요. 그건 얼토당토않은 얘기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박근혜 정부가 친중 정권이라고 박근혜가 뭐 미친 뭐라 그러면서 천안문 광장에 망루인가 올라가서 시진핑하고 중국 군대, 중국 공산당 군대들의 사열을 받았다. 뭐 미친 짓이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그거는 박근혜라는 사람과 시진핑이라는 그 우리나라의 대통령과 시진핑이라는 사람의 외교 관계에서 외교적인 의례, 뭐라 그럴까요? 프로토콜이랄까요? 그런 행사로서 참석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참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제가 이제 그 박근혜 정부 때 이제 박근혜 정부의 친대중 정책을 보면 결정적인 때 남중국해 지금도 뭐 미국과 중국이 서로 싸우고 있지만 박근혜 정부 때 남중국해에서 사우스, 옛날에 남지나해란 말 썼습니다. 근데 지금 남중국해라고 그러죠. South China Sea, 이게 거의 중국과 필리핀 사이 그 동네입니다. 거기에서 문제가 됐을 때 뭐 중국이 인공섬을 만들고 뭐 그랬죠. 중국이요. 그랬을 때 박근혜 정부는 분명히 미국의 편에 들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국제정치는 제가 앞으로 말씀드릴 기회가 있겠지만 현실주의적으로 접근해야 됩니다. 천안문 광장에 올라간 것이 뭐 그게 우리나라 국익에 크게 해가 됩니까? 그렇지만 우리 안보의 국익이라는 안보를 위해서는 남중국해에서 미국과 중국하고 붙었을 때 우리는 중국을 아닌 미국을 손을 들어줄 수밖에 없다. 여러분 하와이에 가면 태평양 사령부가 있습니다. 지금은 인도 태평양 사령부가 있습니다. 제가 10년 전에 미 국무부, 뭐 미 대사관에, 주한미 대사관에 초청을 받아서 구경을 간 적이 있는데 참 대단하더라고요. 놀랬습니다. 그 미 태평양 사령부에서 미국이 이제 중동, 동극동, 중동, 동북아시아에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물론 항공모함이 전쟁을 하지만, 전쟁의 준비를 하지만 하와이에 있는 태평양 사령부에서 그런 그 엄청난 그 준비를 하고 대단한 실력을 갖고 있어요. 사령부라는 것이 영어로 command라는 것도 뭐 제가 좀 무식해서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태평양 사령부 Pacific Command라는 것이 지금은 인도 태평양 사령부 US Indo Pacific Command로 바뀌었죠. 이 Indo Pacific Command가 확대돼 갖고 미일 동맹, 그러니까 미국, 일본, 인도, 그리고 호주 이렇게 해갖고 쿼드가 생긴 겁니다. 그렇죠? 쿼드 플러스에 우리가 우리의 안보를 해서 우리가 오히려 뭐 그쪽에서 우리가 우리한테 오퍼도 안 했는데 무슨 소리냐 그러지 말고 우리가 적극적으로 쿼드 플러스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죠? 플러스에 뭐 필리핀, 베트남, 한국인, 아니 죄송합니다. 한국, 베트남, 뉴질랜드라고 그래요. 플러스 3이요. 거기에 적극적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충근 교수는 penta, 오히려 오자회담을 하자. 오자회담을 하자. 한국, 일본, 미국, 인도, 호주 이렇게 해요. 오자회담을 만들자. 그거는 뭐 뒷북치는 거죠. 이건 어떻게 보면 뭐 펜타로 해주면 좋지만 우리나라 정부와 그 문재인 정부와 미국 정부랑 관계가 어떤지 모르지만 그게 될지 모르겠어요. 오히려 잘못 penta 지금 뭐 쿼드 플러스에도 잘 응하지 않은 편에 펜타라 자르면 뭐 동북아의 주인공이 되겠다. 뭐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